충남 아산 U18 1학년 김민준이라고 합니다.
전 충남아산 U18 3학년 주장을 맡고 있는 김지성이라고 합니다.
충남아산 U18 3학년 조현우라고 합니다.
저는 충남아산 U18 1학년 안주빈입니다.
볼보이가 하는 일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말씀해 주세요.
일단 볼보이는 경기가 원활하게 잘 될 수 있도록 그 경기장에 볼 나가는 거 주워오기도 하고, 뭐 그 외에 선수들 부상당할 때 들것 같은 거 들어가기도 하면서 보통 경기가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.
볼보이 할 때 볼이 나가면은 바로바로 주워줘야 되고 선수가 다치면은 들 것을 바로 들어가서 해줘야 됩니다.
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 같은 게 있나요?
작년 2021 시즌 때 아산이 4대 0으로 크게 한번 이겼던 경기가 있었는데 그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비가 오면은 비를 맞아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일단 저는 이 대한민국을 좀 크게 빛낼 수 있는 그런 대단한 좋은 축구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가장 좋아하는 아산 FC의 선수가 있다면?
저는 제가 1학년 때 같이 생활했던 건우 형을 제일 좋아하고요. 또 이유는 건우 형이 제가 고등학교 1학년 생활 때 이제 또 잘 챙겨주시기도 하고 같이 운동도 저녁에 나가면서 많이 도움도 주셔가지고 가장 좋아하는 선수입니다.
아산 FC 선수들에게 응원의 한마디씩 해주세요.
이번 시즌 잘해서 1부 리그로 승격했으면 좋겠습니다.
충남아산 화이팅!